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롯데마트에서 딸기 딸기 싸, 싸게 샀어. 딸기 싸게 샀어. 짠. 한, 한 판 딸기라고 총 딸기 삼십 개 들어있거든? 총 딸기가 삼십 개 들어있는 건데 팔, 팔백 그램짜리고 저기 정상 가격이 팔천, 정상 가격이 팔천구백 원인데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칠천백이십 원 주고 샀어. 칠천백이십 원. 정상 가격이 팔천구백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백이십 원 주고 샀고, 이걸로 따, 딸, 딸기 우유 만들어 먹어볼게. 따, real, real, real 딸기 우유 만들어 먹어볼게. 뭐 일단은 딸기를 두 개, 두 개 물에 씻었어. 무, 물에 씻었거든? 물에 씻은 다음에 꼭, 꼭 딸기 꼭지를 떼주고, 꼭지. 딸기 꼭지 떼주고, 이거를 여기다가 저기 컵에다가 이거를 짜줘. 손으로 즙을 짜줘, 즙을 짜줘, 즙. 딸기즙. 리얼, 리얼 딸기즙이야, 리얼 딸기즙. 딸기즙을 짜줘. 두 개, 두 개, 두 개. 딸기즙을 짜준 다음에 딸기즙 짰어, 딸기즙, 딸기즙 짰어, 딸기즙. 딸기즙에다가 우유를 넣어줘. 그럼 딸, 딸기 우유 되는 거야. 리, 리얼, 리얼 딸기 우유야, 리얼 딸기 우유. 다가 딸기즙 짜준 거에다가 딸, 이게 우유를 넣어. 리얼, 리얼 딸기 우유, 리얼 딸기 우유. 아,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섞어줘. 이제 리, 리얼, 리얼 딸기 우유 됐어. 한번 마셔볼게, 마셔볼게. 음. 어, 진짜 딸기 맛이 나. 딸기 맛이 마, 나고. 음, 딸기 맛이 나는데 달진 않아. 시중에 마시는, 시중에 파는 딸기 우유는 딸기 맛도 나고 달기도 달잖아. 근데 이거는 네, 뭐 꿀이나 설탕을, 꿀이나 설탕을 넣지 않고 그냥 생, 생 딸기를 즙을 짜놓은 거기 때문에 막상 딱히 달진 않고 그냥 딸기 맛이 나는 진짜 리얼 딸기우유야, 리얼 딸기우유. 어. 롯데마트에서 산 딸기로 딸기우유 만들어 먹어봤어. 음. 리, 리얼 딸기우유, 리얼 딸기우유.